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이니라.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몸은 쇠사슬에 묶였지만 그의 믿음은 결코 묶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여기서 의의 면류관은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산 사람에게 주시는 영광의 상급입니다. 바울은 인생의 마지막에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세상의 명예나 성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승리만을 바라봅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믿음을 지켰느냐였습니다. 그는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면류관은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신다. 즉, 이 약속은 바울만의 것이 아니라 오늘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면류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 우리의 눈물과 수고가 헛되지 않았음을 의의 면류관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믿음의 길이 외롭고 힘들어 보여도 끝에는 주님이 직접 씌워주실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떤 면류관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그리고 바울처럼 고백해 봅시다. 주님, 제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소서. 하루에 한 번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아멘입니다.